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코스피는 0.28% 하락 마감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0.34% 상승 마감했습니다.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개인들이 좀 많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많이 매수를 했어요. 시장이 어중간했는데 시장이 이렇게 어중간한 것은 바로 이 중국 영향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중국의 어떤 영향 때문이냐? 바로 중국의 경제 성장률 발표가 있었습니다. 오늘 발표가 될 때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4.9%, 지난 3분기 경제 성장률이 4.9%였답니다. 시장에서 예측하기로는 한 5.2% 정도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시장 예측치보다 훨씬 더 낮아지게 되었죠. 이 주식시장은 이런 게 있습니다. 시장에서 기대를 요 정도 될 거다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기대를 했는데 시장 예측치보다 좀 높게 나오면 시장이 좋게 반응을 합니다. 괜찮았네 이렇게 반응을 하고, 시장 예측치보다 좀 낮게 나오면 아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시장 예측치보다 중국 경제 성장률이 낮게 나옴으로 인해서 아 이거 큰일 났네 이렇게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경제 성장률, 특히 3분기 경제 성장률이 이 4%라고 하는 것은, 4.9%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요게 max를 해가지고 중국 경제 성장률을 쭉 전부 다 모아놓은 겁니다. 이 보면 지금 오늘 나온 이 4.9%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역대 요 코로나 요 영향을 있었던 작년을 제외하고 나면은 역대 가장 낮은 수치가 된 겁니다. 예전에는 중국이 고도 성장을 할 때 15%까지 경제 성장률이 간 적도 있었습니다. 요거는 지난 전 분기하고 비교를 한 건데 어쨌든 그 정도까지 간 적도 있었고, 적어도 10% 근접해서도 많이 움직이기도 했었죠. 10% 위쪽에 있는 쪽도 많았고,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경제 성장률이 조금 떨어지는 추세였습니다만은 이렇게까지 떨어지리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죠. 그러면 이게 전 세계에서 중국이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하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좀 더 살펴보면은 중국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나온 것은 여러 가지 악재가 좀 겹쳐서 그렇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에는 현재 전력난 때문에 이게 북한인가 싶을 정도로 깜깜한 그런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중국의 전력 문제도 있고, 또 전 세계적으로 원자재 공급 문제가 또 있죠. 또 중국 같은 경우는 개혁 이런 거 한다고, 사실은 개혁 이런 거 아닌데 공산당의 권력 유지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반대파들 숙청하는, 아니면 정리하는 그런 작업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이 부동산 충격이 좀 문제가 되고 있고, 또 그리고 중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델타 변이에 또 변이가 나오지 않았는가 이런 이야기로 나오고 있는데, 뭐 돌파 감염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악재들이 겹쳐서 이번에 4.9% 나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여튼 이 중국 경제가 작년에 블룸버그에서 집계를 했는데 IMF 자료를 쭉 보고서 정리를 해보니까 한 2025년쯤 되면은 한 27%, 세계 경제의 한 27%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 중국 경제가 여기 반이라고 하면 반의 반, 한 4분의 1 정도, 전 세계 경제의 4분의 1 정도를 중국 경제가 차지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일단 중국 경제가 안 좋다는 것은 중국 내부도 좋지 않을 거고요. 또 중국은 전 세계에 이렇게 물건을 갖다 수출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기 때문에 이 수출이 좀 줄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줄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중국 경제 내부에서도 좋지 않고 세계 경제도 좋지 않은가 이런 우려가 시장에 반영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이렇게 좀 위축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 지금 중국이 엄청나게 지금 우리한테 기회를 주고 있지 않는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높은 분이 내년 되면은 다시 재집권을 좀 해야 됩니다. 권력을 한 번 더 연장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현재 계속 반대파 숙청 작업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정리 권력을 좀 다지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고 저는 봐지는데, 일단 전면으로 내세우는 게 바로 공동부유라고 하는 거죠. 공동부유, 다 함께 잘 살자. 근데 다 함께 잘 살자는 사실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다 함께 잘 살기는 어렵고 함께 가난해지자. 하향평준, 공산주의의 전형적인 어떤 수법, 하향평준. 그러니까 이 중국이 평등으로 친다면 개방이 되기, 요 개방된 시점이라 합시다. 지금이 평등하겠어요? 개방되기 전이 평등하겠습니까? 개방되기 전이 훨씬 더 평등합니다. 평등으로 치자면, 잘 사는 걸로 치자면 당연히 지금이 훨씬 더 잘 살죠. 그럼 평등한 걸로 치자면 예전이 더 평등하죠. 그러니까 이 경제를 갖다가 발전시키게 되면 빈부격차가 늘어나는 것이 뭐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그 가운데 전체적인 수준이 쫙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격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세금을 뜯어서 좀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고 다시 재기의 기회를 주고 이렇게 선순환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중국은 일단은 뭐 저번에도 예전에 카페에서 정리를 해드렸죠. 전면으로 내세우는 건 공동부유고 내부적으로서는 뭐 좀 숙청, 뭐 돈 정리, 뭐 권력 기반을 다지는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내세우는 게 이겁니다. 가난해지자, 이쪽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중국 경제가 좀 위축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 사람이 권력을 잡을 때까지는, 공고히 하기 전까지는 이 권력을 다시 잡고 나면은 제가 장담할 수도 있어요. 이거 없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전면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앞으로는 없던 일이 될 수도 있다. 그런데 이걸 완전히 없애지도 않고 액면으로 그냥 놔두고 또 다른 작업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렇게 그 기간 동안에는 우리한테 엄청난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중국 경제가 휘청휘청거려서 세계 경제가 휘청거리고 덩달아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영향을 받고 있고 그렇지만은 결과적으로 봐서는 그게 우리나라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중국 기업들이 그동안 우리나라 기술자들 빼가고 뭐 빼가고 하면서 엄청난 이렇게 추격을 해왔거든요. 그게 지금 주춤거리잖아. 그게 그런 기업들이 어떤 시진핑이 통제할 수 있는 어떤 범위에 있다 그러면은 계속 추진하겠지만, 통제할 수 없는 어떤 다른 세력들이 장악한 그런 기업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일단은 권력을 위해서 일단 죽이고 보는 거라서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지금 유망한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여러분들 뭐 보면은 뭐 미국 주식 뭐 투자 뭐 여러 가지 해외 투자하고 계시죠. 그런데 뭐 그간 미국이 우리 시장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 좋은 성과를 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미국 시장 이런 여러 가지 해외 시장보다 우리나라 시장을 가장 유망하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이 북한, 미국이 독자적으로 개발시킬 수도 있겠죠. 근데 북한하고 분명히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경제 개발이 협력이 되고, 그러면 미국 기업들, 다른 나라 기업들 들어가지만 일단 말이 통하는 우리나라 기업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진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또 그림을 또 여러 그렸는데 요 위쪽에 보면, 중국 위쪽에 보면 이 중국 연변, 이런 조선족 자치구역이 있는데 이 인구들 다 합하면 요 동부가 이쪽을 다 합하면 한 4억 명 정도 된다 그래요. 또 그리고 지금 러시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즉 북극 항로를 이제 1년에 2달만 쉬고 10달 정도 운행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뭐 1년 12달 계속 운행을 하겠다, 이렇게 러시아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당연히 지금 부산 입지가 완전히 또 새로운 입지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앞으로 개발 가능성을 염두에서 생각해 본다면 단시간 내에, 아니면 근래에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나라가 다른 어떤 나라보다 가장 유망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현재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뭐 미래 일이 되겠지만 그때는 이제 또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게 현실화되기까지 상당한 기간 동안은 우리나라 기업들 투자하는 게 맞지 않겠나. 우리는 굉장히 유리하죠. 지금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일단 언어 장벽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투자하고 싶은데 영어 하는 사람들이 지금 한국어를 배워야 되는, 다른 언어 하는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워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는 일단 언어 장벽도 해소가 되고 또 정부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 누구보다도 언어가 일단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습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보를 얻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바로 인접해 지리적으로도 북한하고 인접해 있고 또 연변 러시아 이런 국가들하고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우리가 가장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을 뭐 여러 번 자잘한 성공 많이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방 묵직하게 성공하면 된다고 생각한다면은 월급 받는 대로 뭐 계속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게 저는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오늘 예상 외로 외국인들이 대형주를 좀 매수했습니다. 대형주 중에서는 화학, 증권, 보험 이쪽으로 매수했고, 나머지는 좀 매수했습니다만은 기관들하고 수급이 많이 엇갈렸습니다. 그리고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매도가 많았고 기관들 대부분이 다 매도를 했는데, 이거는 뭐 늘상 이렇게 변하는 거고, 그냥 우리는 계속 그냥 시장에서 돈이 흘러 들어가는 업종, 종목 계속 매수해서 순환매매 진행하면 됩니다. 묵묵히 그냥 제각길 가면 저절로 부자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수급 분석표 검색을 통해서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을 보니까 5개 있습니다. 몇 종목 안 되니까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SK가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분산 비율상으로는 지금 엄청나게 좀 볼 수 있죠. 이건 이거 세력 합이거든요. 분산 비율 좀 더 봅시다. 분산 비율상으로도 한 70%이기 때문에 계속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지표상으로는 단기적으로 지금 물건 다 묻습니다. 이렇게 빵, 물건 다 묻죠. 빵입니다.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신규로 접근하기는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미 보유를 하고 계시다면은 세력들이 예전에 뭐 이렇게까지 많이 매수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까지 많이 매수했던 적도 있고 해서 이렇게까지 많이 매수한 적도 있어서 그에 비하면 아직 매수 여력이 더 있다라고 보고 그냥 계속 들고 있을 필요가 있죠. SK가스 경우는 기존에 들고 계시다면은 아직 그렇게 팔 이유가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서울옥션, 이것도 게임이 끝났지요. 수급은 당연히 괜찮을 겁니다. 지금 세력들이 계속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적어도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수하는 초반기에, 적어도 이 초기에 이렇게 달라들어야 되거든요. 초기에 달라들어야지 지금 와서 숫자도 별로 없는데 이 변곡점 지표 계속 이렇게 단기 고점이라는 신호를 내보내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들어가려면 이 초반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예 뭐 신경 안 쓸 때 이럴 때 들어가야 되지, 지금 들어가기는 좀 무리가 있다. 자, 스카이라이프도 많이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요거는 들고 계신 분들 아직 몇 번 남았기 때문에 좀 더 들고 있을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지금 뭐 이렇게 이 종목을 갖다가 뭐 중히 여기는 그런 건 아니고, 여러 종목 들고 있는데 하나 들고 있다면 그냥 놔놓는 거고, 신규로는 굳이 뭐 들어갈 필요가 없다. 하나 마이크론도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파란색이 많이 끼면 그냥 안 보는 겁니다. 한전기술도 사실 이런 거 나올 때 게임이 끝난 거고, 그죠? 이런 거 나올 때 게임이 끝난 거고, 뭐 분산 비율을 봐서 좀 더 들고 있겠다 하면은 들고 있는지 몰라도 지금 신규로 접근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종목들은 신규로 접근할 만한 종목들이 없어요. 그리고 이 파워가이드를 통해서 좀 보면은 오늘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상승 반전 신호 나온 종목이 세 종목 정도 되는데, 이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차라리 더 낫죠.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그냥 딱 봐도 그냥 이거 숫자 두 개구나 해서 그냥 나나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요거는 접근해 볼만 하죠. 10번 나왔잖아. 이제부터 관심 종목에 일단 바로 사라는 게 아니라 관심 종목 그룹이 있다면 일단 이름을 올려놨는 겁니다. 앞으로 여차하면 내가 매수할 수 있게끔. 또 그리고 한독이라는 이 종목도 지금 12번이나 되잖아요. 이런 것들도 관심 종목에 딱 등록해 둘 필요가 있죠. 그래서 지금 요 두 종목은 현금 흐름, 기업 내용 이런 걸 좀 살펴봐야 돼요. 왜 살펴봐야 되냐면 일단 싼 거는 맞아요. 일단 좀 싸다. 요거는 싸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왜 싸냐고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싸냐고 지금. 다른 종목들 사실 이렇게 올라가지고 좀 조정을 받고 이런 상태인데, 이거는 다른 종목이 이래 오를 때 떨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2021년도 뭐 떨어졌잖아요. 다른 종목 오를 때 지금 떨어졌다는 얘기인데, 떨어졌다는 것은 기업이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세력들이 매수하는지도 살펴보고 현금 흐름도 살펴보고 이 종목이 괜히 들어가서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 어쨌든 싼 거는 맞으니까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좀 등록해 둘 필요가 있겠죠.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상승 반전 놓은 이 신호가 놓은 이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중에서 이 카운터가 좀 높은 종목들을 다 별도로 딱 이렇게 모아두고서 현금 흐름 쭉 살펴보고, 아, 이건 별로 안 좋네 하면 이렇게 제끼고, 이 종목은 좀 괜찮네 하면 좀 놔두고, 이렇게 해서 좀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놓은 이 종목들 중에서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중에서는 신규로 접근할 건 없고, 기존에 이왕 들고 있다 그러면은 좀 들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또 그리고 이 종목들은 요 두 종목 정도는 관심 종목 정도는 한번 등록해 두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 성장률이 좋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당 기간 좀 더 고전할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우리가 다 익히 아는 바죠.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이 내년에, 이거 올해입니다. 올해고 여기 해 지나면 또 이 내년이 되겠죠. 내년에 권력을 좀 공고히 하고 그 이후에 내가 이제 선언을 좀 해서 이렇게 장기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올해부터 시작해서 지금 내년 요 사이에 경제 발전이고 뭐 지랄병이고 다 지금 모르겠고, 중국에 이렇게 여러 가지 파들이 있죠. 여러 가지 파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 편 빼고 이 새끼들 다른 데 줄댄 기업들을 다 잡아 족쳐버린다. 그래서 권력을 갖다가 공고히 하는데 지금 좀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중국 경제 성장률이 좋게 나오냐고. 경제를 발전시키고 인민들을 잘 살게 만드는데 어떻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어떤 프레임 밖으로 내세우는 거고, 내부적으로는 다른 놈들 다 죽이뿌야 돼. 아예 씨를 말려버리고 내 우리 편만 잘 살아야 돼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중국 경제 성장률이 어떻게 잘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좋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중국이 경제 성장률이 좋지 않게 나오면 중국이 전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한 27%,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때마다 시장은 출렁출렁출렁 걷겠죠. 하지만은 요 중국이 요 저거 편 말고 나쁜 편은 죽이는 가운데 여기에 줄댔던 기업들 많이 좀 갈굼을 당할 겁니다. 그럼 그 갈굼을 당한다는 것은 이와 경쟁 관계에 있던 이 우리 기업들한테는 완전히 재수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기업들 상당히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살다 살다 이 사람 도움을 받게 될지, 아 참, 주식 투자하면서 이 공산당 도움을 받게 될지 생각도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